전국에서 인구 소멸이 빠르게 진행되는 곳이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인구 소멸 위기에다가 노령화 지수가 가장 심각한 지역을 찾아왔습니다. 휴게소 들어가서 기름 좀 넣고 갈게요.
원하시는 유종을 결제 수단에 원하시는 주요 금액 할부 기간을 입력 영수증 출력을 신용.
군위 시내로 들어왔습니다. 확실히 이 시내 쪽이 되니까 차들이 많이 보이네요. 군위군 버스 운행 시간표 대략 보니까 여덟 시 그쯤 돼갖고 마치네요. 마지막 버스가. 아이고, 이 아저씨 잉어빵 이 영업을 하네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아이, 또 잉어빵 옷에 날이 더워가.
<laughs> 좀 됩니다.
아, 괜찮아요.
네.
이거 오뎅은 얼마예요?
한 개 칠백 원, 세 개 이천 원.
아, 그래요?
네.
음, 오뎅 삶았는 게 딱 맞네.
네.
여기 시장이 멀어요, 여기서?
아니요. 바로 요 시장이에요. 요 골목으로 들어가면.
아, 그래요?
예, 근데 오늘 장날 아니에요.
아, 시장 구경 왔는데
아, 오늘 장날 아닌데.
그 문 연대가 없겠네요.
예, 삼 일 팔 일장인데.
아이고야. 아, 시장 안에 저 맛집 있다 그래가지고 왔는데.
뭐, 닭발.
예.
닭발은 해요.
아, 해요?
예, 예, 닭발은 해요.
다행이네. 그러면 시장 안에 있죠?
예, 시장 안에 보면 시장 닭발 있어요.
그래요?
예. 요, 요 통닭집이랑 슈퍼 사이로 여기로 들어가서 좀 나가가지고 좀 올라가면.
이쪽이 시장 입구네요. 어, 근데 시장이 상시로 열리는 줄 알았는데 이게 장날마다 이제 문을 연다고 하네요.
그래도 이쪽에는 물건을 이리저리 좀 꺼내 놨는데요. 각종 씨앗 맛있게 판매합니다. 이 씨앗을 먹는 건가? 날짜를 잘못 잡았네요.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시장이라고 그냥 왔디만은, 아, 여기는 문 닫은 데가 많네. 이쪽에는 뭘 하는 것 같은데. 군위 전통시장, 야시장. 아, 이게 야시장을 하는 것 같은데 시월 십칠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아, 이게 곧 하네요. 이 행사 준비하네. 시장이 생각보다 깨끗하고 크네요. 이 여러 가지 채소도 좀 내놓고 그렇네요. 아주머니, 여기 저 시장 안에 뭐 닭발집 맛있는 거 있다고 그러던데.
요요 가면 요 안에. 요요 차 뒤 앞으로 가면 옛날 백종원 알아가지고.
아, 저 건너편에요. 음, 아니 여기 근데 시장이 장날만 이게 서는 거예요?
장날 팔기는 팔아요.
아니, 나 시장에 구경을 왔는데.
장날만 장 서는데요. 오늘은 이제 우리 전통시장 야시장 다섯 시.
예. 아, 야시장.
야시장 보여줘.
이거 또 하면 재밌겠네.
야시장 먹거리 많지. 야시장 하면 이제.
이거 혹시 가수도 오는가요?
가수 오늘 가수 오는 게 가수는 안 오지? 색소폰 온대. 내가 몰라가지고 <laughs> 가수 한번 내보지 뭐.
아, 그렇구나.
색소폰 온대요. 색소폰.
아, 예, 고맙습니다. 시장, 이게 뭐라고 간판이 있는데. 아, 여기네. 시장 닭발. 여기구나. 시장 닭발. 안녕하세요. 영업을 하나? 아, 안녕하세요. 영업 합니까? 예, 예. <laughs> 닭발 일 인분 만원, 닭목도 일 인분 만원이고. 이러니까 이 분량이 확 다 나네, 그지요?
예, 예.
이거 장사 몇 년 하신 거예요?
오십 년.
이야, 이 보기만 해도 군침이 확 도는 그런 저 냄새가 납니다. 연탄 직화구이 닭발 나왔습니다. 음, 이 연탄 불향도 나고 좋네요. 이게 딱 한 잔을 부르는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 뼈는 이거 다 발랐네요. 이게 마늘이 작은 거 보니까 의성 육쪽 마늘 같아요.
아, 아저씨 오늘 혼자네. 에이, 카메라 들고.
어머, 맛있어.
아유, 고맙습니다.
한 접시에 만 원인데 이 정도면 충분히 혼자서 둘이 먹어도 되는데요, 양이. 막걸리 딱 해가지고 먹으면은 참, 이 콩나물도 좀 얹어주고. 여기는 고구마도 팔랐고 내놨네요. 아이고야, 이 고구마 타박 고구마입니다. 이 맛있게 생겼네. 이만 오천 원. 이거는 대빵 고구마. 이런 거는 아궁이 집어넣어 갖고 굽어 무야 제맛이 납니다. 이 구제 옷이네요. 와, 근데 닭발 그거 먹고도 배부르네요. 양이 한 이 인분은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아이고, 이 문방구가 아직 남아가 있네. 옛날에 참 학교 다닐 때 별로 살 것도 없는데 이 문방구 구경하는 재미가 참 있었거든요.
아, 저쪽에 학교가 하나 있네요. 그래 나누니까 이 문방구가 아직 이 장사를 하고 있네요. 아, 이게 의자가 온돌이 돼요?
예.
하하, 참.
겨울, 겨울에는 할매들 요 기다린다고 뜨끈뜨끈하고.
예. 잘 만들어 놨네, 그러면.
응. 요새는 그러고, 여름에는 더우면 저 안에 들어가면 선풍 그거 에어컨 있고, 에어컨 있고 다 있잖아요.
아, 그래요. 아니, 우리 어머니는 어디 가시는데요?
어, 여 볼일 보러 와가 집에 가요. 서보 가는 차 타요. 예, 예,
서보, 군위 서보. 아이고, 그거 잘 알지요?
예.
예, 버스 타면 몇 분 걸려요?
어, 서북구정요.
예.
서북구정요, 뭐, 어제 십 분, 이십 분 걸리나? 이십 분.
아, 대략 한 이십 분, 삼십 분 걸리겠다.
야, 이십 분, 삼십 분 걸려. 우리는 우리 집에 가는데, 버스 가면 뭐 십 분 만에 갈 수 있는데.
지금 군위 화본마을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군위 내에서도 노인 인구 비율이 가장 높은 마을이라고 합니다. 그나마 유일하게 응급실 딸린 중소병원이 있었는데 그 병원조차도 영업 적자로 인해 가지고 문을 닫았다고 하네요. 물론 인구가 줄어들었는 원인도 있겠지만은 군위 내에 산부인과도 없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까 군위 시내에 있을 때하고 여기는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네요. 너무 조용합니다. 아이고, 이쪽에는 집터 자리인데 이 완전히 풀밭으로 변했네요. 벽화도 이 그려져 있네요. 태극기도 쭉 걸려져 있고 너무 한적합니다. 근데 여 어머님은 많이 아프시고 할 때는 병원 여 어느 쪽으로 갑니까?
병요.
예,
대구, 대구.
대구로 가지요.
야, 대구 많이.
이동식 신발 가게 아저씨네. 아따, 신발 많이 파네요. 신발을 갖다 놓은 거 보니까 이게 딱 시골 쓰는 신발도 많이 보이네요. 장사 잘 되세요? 안 돼요? 딱 보니까 이거 할머니들 좋아하는 신발 종류가 많네요. 파출소인데 추억의 파출소라고 되어 있네요. 이건 텔레비에서 보던 탤런트고, 아, 이게 들어가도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이게 옛날 파출소를 표현을 해놨네요. 진짜가 아니고. 괜히 쫄았네. 야, 이거 어릴 때 보던 삐라네. 붉은 삐라를 보면 즉시 신고합니다. 이거 옛날에 각종 뭐 장부 서류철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갖다 놔놓고. 아, 이게 타자기 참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이거 어느 사무실에 들어가든지 이거 때리는 소리가 나야 뭔가 일하는 느낌이 들고 그렇잖아요. 근데 솔직히 파출소 안에 들어오니까 좀 기분은 조금 그렇네요. 뭔가 잘못한 그런 느낌도 들고. 될 수 있으면 파출소라는 데는 안 오는 게 정답입니다. 이쪽에 국수집이네요. 점심때도 다 됐는데 국수 한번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여러 가지가 많네.
그리고 그래서 이십일 항공단이 제대를 부대에다 올리고 전주 전주가 그쪽에 이공육 갔다가 다시 이공칠로 넘어간 거야.
오늘 날이 더워가지고 냉국수 시켰어요.
이공칠로 갔어. 그다음에 전라도 갔다가 다시 헬기 타고 영천으로 넘어가고 영천에 있다가 전라도 갔어.
여기 화본에서 이 국수 맛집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군생활 영천에서
국물이 담백하네.
그 부대가 오십사단 열두 개짜리 배하고 여행 가방 묶는 것도 사놨고.
뭐가 그
네. 조금 저렴한 데 보면 여행에.
산성중학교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개교해가지고 이천구 년도에 폐교를 했네요. 중, 중학교 모자. 이야, 참, 이 옛날 분위기 그대로 생각나네요. 태권브이. 옛날에는 이거 태권브이 하면은 참 최고로 인기 있는 만화였는데, 이거 영화 포스터네요. 미워도 다시 한번. 옛날에 이거 극장 담 터넘어가지고 봤던 기억이 납니다. 대구 신성극장에서 그랬거든요. 어디로 가봤고.
역전상에, 이야, 이 담배포 이거 옛날 생각납니다. 아리랑 담배 하나로 한산도 청자. 옛날에 여기서 이 집은 아니고 이런 분위기에 이 전방에 제가 심부름을 몇 번 했었거든요. 이, 여기는 소리사 옛날 전자제품이 남아있네요. 책들도 진짜 오래됐는데 여기 저 안에 저 월간 스포츠 차범근 선수 사진이 이 표지 모델로 돼 있네요. 골목이 완전히 제가 어릴 때 컸던 그런 느낌이 확 들어옵니다. 이런 골목에서 옛날에 애들하고 골목길에서 뛰어놀고 그랬는데 딱 그대로 표현을 잘 했네요. 우레메 이것도 옛날에 몇 번 봤었고, 월화의 공동묘지 이것도 참 재밌게 봤던 기억이 납니다. 이거 팥빙수 옛날 거 이래 돌려가지고 수동기계 이 여러가지 많이 못 해놨네요. 이 문 열리나? 아, 문은, 문은 안 열리네요. 옛날에 다 저렇게 해가지고 옛날 밥그릇에 저렇게 이제 막걸리 한 사발 따르고 그 분위기가 그대로 다 드러나네요. 예쁜 재봉틀도 보이고, 옛날에 이게 재봉틀 하나만 갖다 놔도 꽤 그 산다는 소리를 들었을 정도였거든요. 옛날에 이 자전거 이거 타고 다니다가 엎어져 가지고 시급했는 생각이 납니다. 타자기, 브라운관 티비,
그런 생각하면 물건이 밭이라 하던데.
옛날 도시락통이네. 하, 참 교실 보니까 어릴 적 추억이 많이 떠오릅니다. 특히 책가방. 이 여학생들은 이거 분홍색 크로바 가방. 이 요새도 크로바 회사가 있는가 모르겠어요. 그때는 이 크로바 가방 하나가 최고였는데, 옛날에 여기 이제 벤또 싸가지고 이 난로 위에다가 이제 얹이고 그랬는데, 이게 순서를 갖다가 제대로 안 바꿔주고 하면은 맨날 밑에 나눈 애들은 여 완전히 누룽지가 돼가 달라붙어 가지고 그래도 맛있다고 먹고 그랬거든요. 특히 반찬통 일 년 내내 콩자반 사오는 애도 있었어요. 그 별명이 콩돌입니다. 아직도 잘 사는가 모르겠네. 이 풍금도 있네요. 이 소리가 나나? 참 여 맞춰가지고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국어, 도덕, 산수. 하여튼 이 산수 이거 시, 시작을 할 때쯤 되면은 잠도 슬슬 오고 배도 고프고 그랬거든요. 이거 시간표 중에 가장 좋았던 게 그나마 이제 국어, 미술, 제일 좋은 거는 체육이네, 체육. 와, 이거 포니투 화물차 이게 아직도 있네요. 진짜 이거 귀한 건데. 주요 제원 이거 나와 있는데 최고 시속이 백육십 킬로미터까지 나갔던 차네요. 천구백육십육 년도 용궁중학교, 엄청 오래된, 아, 이 까까머리 학생들 이 사진이 남아있네요. 다 잘 돼갖고 있겠지요.
야, 이거 철모도 있네. 철모 한번 써볼까요? 야, 이게 자세 나오는데요. <laughs> 충성! 이렇게 해서 동네 한 바퀴 다 돌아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